다음은 슬래시, 베기 동작입니다. 베기 동작은 팁으로 상대방의 눈이나 코를 칼로 베듯이 일직선으로 스트라이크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Fighting stance move ready one, 눈을 치고 two, three, four 이런 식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게 되면 상대방 팁으로 상대방 눈을 직선으로 갈라서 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Fighting stance move ready one, two, three 이런 식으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지금 보게 되면 제가 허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어깨 힘이 아닌 허리 힘으로 치고 허리 힘으로 치고 허리 힘으로 치게 되는 부분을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허리 동작, 트는 동작을 연습을 많이 될 겁니다.